어떤 누군가의 시선으로 어, 오늘 이 본문에서 일어난 이 일을 바라본다면 어떨까? 음, 어, 오늘 말씀 묵상을 그렇게 만약 바라본다면 어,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일은 어, 그저 두 여인이 각각 자기 아이를 잉태한 겁니다. 그런 일이 지금 일어났을 뿐인 거예요. 어, 물론 여기 두 여인이 어, 아이를 임신한 것, 이것은 사실은 어, 그냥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죠. 두 경우가 다 그렇습니다. 어, 먼저 한 여인은 나이가 너무 많아서 태가 이미 다 닫힌 거예요. 그랬는데도 어, 지금 임신을 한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여인은 어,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 한 처녀로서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 임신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일어난 이 일은 절대로 어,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죠. 어, 하지만 음, 그거는 이 두 여인이 누구고 어떤지를 우리가 어, 면밀히 잘 알고 있어야만 알 수 있는 그런 사실이겠죠. 만약 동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이 두 여인과 한 다리 건너 두 다리 세 다리 어, 그렇게 그냥 멀찍이서 보는 누군가의 시선으로 지금 이 상황을 바라보자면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저 두 여인이 각각 자기 아이를 잉태한 겁니다. 이게 지금 일어난 일이에요. 누군가를 임신한다는 것 그 자체만 놓고 본다면 그것은 사실은 어떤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의 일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여인들에게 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어, 그런 일이죠. 어, 그러니까 아이를 임신했다는 것 자체가 이 땅에서 없는 일인 아니라 하는 것이죠. 어디에서나 있을 수 있는 그런 아주 평범한 일상의 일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저는 여기에 우리가 좀 주목했으면 좋겠는데 그건 뭐냐면은 우리 하나님이요, 어, 우리의 일상 한가운데서 어, 정말로 신비로운 일들을 막 이뤄가고 계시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지금 일하시는 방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아주 신비롭게 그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가고 계시는데 어, 일상이라는 무대 한복판에서 하나님은 그와 같이 일하시더라라고 하는 거죠. 자, 일어난 일은 그저 일상 속에서 어, 어디에서나 있는 어떤 인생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어, 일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들을 보니까 너무 신비로운 역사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세요. 오늘 말씀을 보면은 지금 하나님의 계획이 그야말로 차곡차곡 어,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자, 수태고지를 받은 마리아, 어, 지금 천사의 그 말을 듣고서 이 마리아가 주의 말씀대로 될지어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고 그렇게 응답했다 할지만 하더라도 어, 여러분 그것 절대로 쉽게 믿을 수 있는 일은 아니었겠죠. 예, 아멘이라고 어, 그렇게 믿음의 고백을 했지만 여전히 그게 다 믿어졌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는 마리아는 그 천사가 떠나가자마자 어, 삼십구 절에 보니까는 일어나서 빨리 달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막 달려서 어디로 갔느냐? 어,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서 사가랴의 집에 갔다. 엘리사벳을 만나려 했던 것이죠. 천사가 이미 일러줬거든요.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 엘리사벳이 벌써 아이를 어, 가진 지 여섯 달이나 됐다. 이 말을 천사가 이미 일러줬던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어, 정말로 믿을 수가 없는 그 상황 속에서 그 믿음에 대한 확증이 필요했겠죠. 그러니까 그는 천사가 떠나자마자 정말로 그러한가 확인하기 위해서 누구 집으로? 당연히 엘리사벳이 있는 사가랴의 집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우리가 생각해 보자면 어, 마리아에게 어, 이제 그 수태고지를 어, 이제 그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해주시잖아요. 그런 다음에 그 마리아로 하여금 어, 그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누구를 미리 예비해 두셨냐면은 여기에 어, 엘리사벳을 예비해 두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섯 달 앞서서 이 엘리사벳으로 하여금 어, 아이를 임신하게 어, 함으로써 어, 그 뒤에 이제 마리아로 하여금 어, 이제 그 이 그 이제 천사를 통해서 일러준 이 수태고지의 내용들을 신뢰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나님 미리 앞서서 그와 같은 일을 행하셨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여기서 엘리사벳의 임신은 자, 뭘 예비한 사건이었냐면은 마리아의 임신을 예비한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마리아로 하여금 어, 이제 천사의 말을 믿을 수 있도록 어, 그 믿음을 확증할 수 있도록 어, 지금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보니까 어, 엘리사벳은 그것을 예비하고 있는 누군가더라라고 하는 거죠. 어, 근데 그리고 그 이후에 이는 어떤 일로 또 이어지느냐면은 어, 육 개월 먼저 엘리사벳에게 태어난 세례 요한이 어, 그 후에 마리아에게서 태어난 예수님의 오실 길을 또 예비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어, 정말로 차곡차곡 하나하나 어, 앞선 일이 뒤 이어 있을 일들을 준비하고 어, 예비하면서 어, 하나님의 뜻을 지금 이뤄가고 있는 그런 장면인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여러분, 오늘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걸 좀 정리했으면 좋겠는데, 자, 일어난 일, 자, 한 여인이 아이를 가졌다라고 하는, 자, 이거는 어, 여느 가정에서도 있을 수 있는 그런 일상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보세요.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진 일, 우리 눈으로 보이는 수준의 일은 그저 일상의 일일지 모르지만 어, 그 모든 일상의 일들이 그저 그냥 일상이라고만 이야기할 수 없는 것. 어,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신비로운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아주 평범한 일이 일어났지만 어, 비범한 일이 그 배후에서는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저 일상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의 역사가 실제로 그 가운데서는 성취되고 있는 그런 어, 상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그렇게 읽고 나면은 여러분, 우리 각자의 삶 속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도 우리 이 고백을 할 수가 있는데, 어, 그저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의 일들이 우리 삶에서 일어납니다. 그저 어, 여느 인생에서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각자의 삶에 이루어져요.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걸 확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저 일상의 일, 평범한 일, 그런 일들이 내 삶에 있지만 그냥 그게 전부가 아니다. 예. 내가 보고 있는 그게 절대로 전부가 아니다. 이 평범한 일들을 통하여서 아주 특별하게 어, 하나님의 신비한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는 어, 그런 아주 신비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 내 삶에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가 흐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일상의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주 놀라운 뜻을 성취해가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눈으로 우리 삶에 이루어지고 있는 일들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제 일어났던 일이 오늘 내게 똑같이 일어났다고, 누구에게나 있는 일이 내게도 일어났다고 생각하고 내 삶을 두고 특별한 기대를 하질 않아요. 예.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 누구에게나 있는 일을 통해서도 아무에게도 없는 일을 이루실 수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나를 통해서 지금 흘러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그냥 늘상 있는 일을 통해서 정말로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도 이루어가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런 섭리가 지금 내 삶을 통해서 흘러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믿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절대로 일상의 무료함이라고 하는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냥 뻔한, 어디에서나 있는 뻔한 일이지라고 정말로 그냥 아무 기대 없이 살아가는 삶은 사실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어, 믿는 그런 사람들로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매일매일 반복되는 삶을 통하여서 어, 절대로 없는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믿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게도 그렇고요. 내 자녀들을 바라볼 때도 그렇습니다. 똑같은 일들이 지금 내 자녀들의 삶 속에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전부이겠는가? 하나님은 그 똑같은 일들을 통해서 똑같지 않은 일들을 끝내 하나님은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 역사가 어, 지금까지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그냥 하루하루를 바라보면은 특별할 것 없는 그런 하루하루예요. 한 주 한 주 우리는 그냥 반복적으로 우리가 지난주에 드렸던 대로 이번 주도 예배를 드리고 또 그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어, 한 주 한 주의 시간을 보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걸 믿는 것입니다. 이 한 주 한 주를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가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지금 완성되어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우리가 보고 있는 것 그 너머의 일들은 지금 속속들이 차곡차곡 쌓여져 가며 준비되며 완성되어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걸 믿는 것입니다. 이걸 믿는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매일매일 똑같은 일이 있습니까? 똑같은 날이 없는 것이죠. 네. 그래서 기대할 것이 없습니까? 아니요, 기대할 것이 있는 것이죠. 네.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끝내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 성탄을 맞이해서 그와 같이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믿음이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가운데 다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